네, 안녕하세요. 일 등급 학습 매니저 통합사회를 가르치는 김소정입니다. 오늘은 저번 수업 소개 영상에 이어서 구체적으로 고득점 전략을 어떻게 수업에 녹여냈는지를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한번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학습, 뭐 저의 약력 같은 것들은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선생님이 생각하는 학원의 역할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할게요. 학원이란 뭐냐? 학원에 다닌다면 뭘 기대를 하느냐? 인데요. 학생 혼자 대비하기 어려운 요소를 긁어줄 수 있어야 그게 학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간과하기 쉬운 출제 경향이라든가 혹은 변형 유형 학습이라든가 혹은 혼자 하기 힘든 기출 학습이라든가 혹은 효율적인 암기 등을 학원이 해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요, 극강의 꼼꼼함과 끈질긴 학생 관리로 정리될 수 있는 선생님의 수업을 요렇게 구성을 합니다. 자, 먼저 출제 경향을 먼저 물어, 아, 먼저 설명을 할 텐데요. 선화예고의 출제 경향을 이천십팔 학년도부터 이십삼 년까지 쭉 정리를 해본 표입니다. 보면 이천십팔 년, 뭐 이천십구 년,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 쭉 일 년 안에 출제 기조가 유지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노란색들은 다 유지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십사 년에 서답형이 없었고 그리고 객관식으로만 구성이 됐기 때문에 이 학기도 서답형 없이 객관식으로 구성이 되겠구나라고 예상을 할 수 있을 겁니다만, 보면 이십 학년도와 이십삼 학년도를 보면은요, 그 규칙이 항상 유지되는 것만은 아니구나, 깨지기도 하는구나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십 년도를 보면 통합이었다가 갈려, 통합이야, 통합이야 이런 식으로 중간에 바뀌기도 하고요. 이십삼 년도 무용과를 보면은요, 서답형이 있다가 일 학기 중간, 아, 서답형이 있다가 이 학기에는 또 갑자기 서답형이 없어. 그러다가 또 기말고사에 나와. 이런 식으로 서답형이 없어졌다 갑자기 급습했다 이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학기에는 서답형이 급습할 수 있다라는 점을 항상 명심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서답형 같은 거 선생님 그냥 나온다고 선생님들이 미리 얘기를 해주니까 그냥 학교 선생님들 말에 맞춰가지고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서답형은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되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가 사실 오 주, 육 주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내신이 시작이 됩니다. 육 주 안에 진도만 나가기에도 굉장히 바빠요. 서답형을 매주마다, 매 단원마다 미리 준비를 해뒀어야 서답형은 꼼꼼하게 그리고 자신 있게 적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서답형의 경우에는 객관식처럼 점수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선생님들이 채점 그런 음, 태도에 따라서 영 점 오 점까지도 갈릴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객관식의 점수가 너무 높아 서답형 점수 좀 깐깐하게 채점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완벽하게 적어야 해요.
완벽하게 적기 위해선 준비가 미리미리 필요합니다. 그래서 서답형의 급습이 들어온다면 대비할 수 있게끔 꼼꼼하게 미리미리 학습을 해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 객관식도 선화예고는 굉장히 꼼꼼하게 물어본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면은 우리 친구들이 그냥 아, 느낌으로만 알았어 라고 하면 풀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다섯 가지의 선지를 볼게요. 불편함, 두려움, 위화감, 혐오감, 거부감, 그냥 다 부정적인 감정이라고 일축할 수 있는 선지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빈칸에 들어가면 사회계층 안에 뭐를 조성해, 안 좋은 걸 조성해, 요렇게 외운 친구들은 절대 풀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교과서의 표현까지 모두 암기하는 그런 것들이 필요를 합니다. 즉 극강의 꼼꼼함이 요구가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도 지금 일곱 가지의 문장의 진의를 모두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풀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친구들이 굉장히 무서워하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 왜? 일곱 가지를 정확하게 알아내야 되거든. 오지선다는 대충 두 개 헷갈려도 찍으면 돼요. 근데 얘는 뭐야? 찍지도 못해. 그리고 연계일 수도 있어. 그러면 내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극강의 꼼꼼함을 가지고 학습을 했어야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심지어 삼 점 오 점이에요. 꽤 높은 배점입니다. 선생님은 삼 점 오 점부터는 꽤 높은 배점으로 분류하는데 꽤 높은 배점이고요. 심지어 한 페이지 안에 있어. 즉 이런 문제가 한 시험지 안에 두 개 이상 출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꼼꼼하게 준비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 수업은 어떻게 되느냐? 자, 선생님 개념서를 미리 몇 개 갖고 왔습니다. 내용인데요. 시중 교과서의 내용을 모두 반영한 개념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선화예고의 비상교과서를 위주로 하여 모든 교과서의 표현이 다 녹아들어 있게 구성을 해놨고요. 우리 친구들이 혼자서만 봐도 막힘없이 이걸 학습할 수 있게끔 왼쪽에 어휘까지 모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수업뿐만 아니라 이 개념서가 너무 알차서 이 개념서만 보면 될 만큼 그 정도로 자신 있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테마별 심화 자료가 들어갑니다. 테마별 심화 자료란, 자료란 요 개념에 같이 들어가는 심화 자료들인데요. 원전 뿐만 아니라 외부 논문, 그리고 여기에 나올 수 있는 다른 외부 제시문들을 여기다가 녹여 넣어놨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외부 제시문 문제입니다. 물론 극강의 꼼꼼함을 요구하는 것도 무섭겠지만 그거는 풀어보면 나와, 나와요. 근데 외부 제시문은 낯선 것들이 있어서 이게 어떤 개념을 물어보는지 잘 모르겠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외부 제시문 문제를 대비할 수 있는 테마별 심화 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개념이 끝나자마자 이 개념을 통해서 어떤 문제를 낼 수 있는지를 바로 넣어놔요. 그래야 우리 친구들이 아, 이 개념이 어떻게 나오는구나가 갈래가 잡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사고 우리 친구들의 사고 과정을 따라서 개념을 어떻게 내는지의 문제, 대표 문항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빈출 대표 문항을 통해서 출제 유형뿐만 아니라 풀이 전략까지 선생님이 한꺼번에 머리에 넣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바로 복습을 할 수 있게끔 오엑스가 들어갑니다. 꼼꼼하게 계속 봐야 돼요. 꼼꼼하게 출제 유형뿐만 아니라 개념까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문장 한 문장 한 문장 한 문장 다 개념을 모두 다 분절해가지고 오엑스를 파악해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 정확하게 알아냈는지까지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시중의 모든 교과서와 원전, 심화자료, 외부 논문, 학교 프린트, 그리고 출제 경향, 심지어 우리 학교의 시험지 글씨체까지 완벽 반영하는 그런 꼼꼼함, 치밀함을 가지고 자체 제작한 교과서를, 아, 자체 제작한 개념서를 제공을 합니다. 요렇게 이제 꼼꼼함을 요구하는 문제들을 대비를 해내고요. 자, 그리고 우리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선화예고는요. 과가 세 개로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기출이 타 학교 대비 세 배입니다. 삼 개년만 보더라도 다른 학교는 열두 개의 시험지만 보면 되는데 우리 학교는 삼십육 개를 봐야 돼. 오잉? 선생님, 무용과는 무용과만 보면 되는데요? 아닙니다. 봐봐요. 자, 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무용과 시험지고요. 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음악과 시험지입니다. 같은 문항이에요. 근데 서로 다른 과의 출제가 동시에 냈죠. 이 말인즉슨 선생님들끼리 아이디어를 공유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끼리 저번에 뭐 냈는지 이번에 뭐 냈는지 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경향들을 다 공유를 한다는 건데, 선생님들끼리 공유를 한다는 건 출제 기조 같은 것도 다 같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험 문항을 보면은요, 그래프가 굉장히 복잡해요. 이런 그래프들 복잡한 거는 사실 수능형이거든요. 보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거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래프라서 이제 그런 것들을 준비한 친구들은 이미 알겠지만 우리 중학교를 갓 졸업해서 일 학년 일 학기만 보는 친구들은 아직 이게 낯설어. 이 그래프에 가가 들어가는 게 뭔지 미리 알아내야 되고 이 가에 대한 이 파악까지 해야 되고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진위까지 파악을 해서 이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 굉장한 복잡한 문제. 플러스 기역, 아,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를 지금 다섯 명을 가지고 물어보는 이 문제. 까고 보면 그냥 오지선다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진위 파악을 하는 거니까. 그런데 문항이 굉장히 낯섦으로써 우리 친구들을 흔들어 놓는다는 거죠. 아는 것도 뭔가 낯설기 때문에 한번 제동이 걸리면 이런 것도 어, 내가 아는 게 정말 맞나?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문항들을 미리미리 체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출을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기출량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수업을 구성을 하느냐? 일단 수업 내에 최소 세 번의 복습을 하고요. 복습이 끝난 후에는 우리 친구들이 혼자 복습할 수 있게끔 과제 교재가 요렇게 구성이 됩니다. 기본 문제, 심화 문제, 기출 문제, 강남 삼 구 빈출 유형, 변형 문항 모두 수록해가지고 구성을 해놨고요. 그리고 판서 미니북이라고 해서 선생님이 수업 때 판서한 것들을 모두 이미지에 담아가지고 손 크기로 미니북을 만들어서 제공을 합니다. 선생님만의 컨텐츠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풀다가 어려웠던 게 있으면 선생님의 판서를 다시 기억해낼 수 있게끔 이걸 보고 다시 공부할 수 있게끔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표지엔 들어가 있지 않지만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질문란을 넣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자율적으로 사고해서 질문을 만들어내고 이거를 질문을 필수로 해야 되는 그런 과제를 줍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이, 이 문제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선생님이 직접 볼 거고요. 그리고 이 과제 교재를 가지고 선생님이 일 대일 피드백을 줄 겁니다. 어떤 문제를 틀렸는지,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그 문제를 정, 정복해냈는지, 그리고 아직 정복이 안 됐다면 왜 정복이 안 된 것 같은지를 선생님이 일 대일로 피드백을, 해, 피드백을 해서 줄 겁니다. 그렇게 이제 끈질긴 피드백과 학생 관리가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아까 같은 문항들을 대비를 하고요. 그런 대비가 끝나면 사실 얼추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직 고득점과 만점을 위해서는요, 좀 더 필요합니다. 즉 시험을 준비하는 게 필요한데요. 시험을 위해 시험의 강한 고득점 마무리를 위해서 선생님은 적중백 모의고사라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적중백 모의고사란요, 우리 학교의 시험지, 글씨체, 그리고 문항 배치까지 모두 다 완벽 카피한 시험지 모양을 가지고 기출 유형을 완벽 복습할 수 있게끔 자체 제작 문항을 넣어놓습니다. 그리고 이 채점 결과를 통해서 우리 학교 안에서 내 지표가 지금쯤 어디일지, 그럼 내가 무슨 문항을 맞췄을 때 일 등급으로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끔 눈으로 바로 보이게끔 해줄 거고요. 그리고 직보 때는 직보의 한판 정리라는 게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면요. 지금까지 선생님이 정리해놨던 교과서, 자습서, 보충자료 이런 것들의 핵심만 모아서 이렇게 펼치면 한 판으로 될 수 있는 정리본을 줄 거예요. 이 안에는요, 출제 가능성, 이게 얼만큼 나올 것 같은지까지 선생님이 확률을 적어서 줄 거고요. 우리 친구들이 각자 어, 누구는 여기를 틀렸으니까 이, 이 단원에 여기에다 별표 쳐놔하면서 학생들 개별로 별표 치는 것까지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일 대일 질문 창구를 이십사 시간 열어놔요. 이거는 시험 때뿐만 아니라 그냥 이 수업이 개설되는 전체 기간 동안 선생님이 이십사 시간 동안 열어놓는데요. 학생들이 일 대일로 질문할 수 있게끔 선생님이 모두 답변합니다. 질문 창구를 열어가지고 친구들이 자유롭게 질문할 수 있게끔 고득점을 준비를 해줍니다. 자, 선생님의 수업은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선화예고 일 학년 성공적인 마무리가 중요한 이유는 이 일 학년 성적을 가지고 수시로 갈지 정시로 갈지가 판가름 나기 때문입니다. 그 기로 안에서 성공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선생님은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선생님의 이런 열심히 준비한 컨텐츠 모두 잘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열정적인 학생들 선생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통합사회를 가르치는 일 등급 학습 매니저 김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